안녕하세요 여러분, M D Autoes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한국 대형 세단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차량, 바로 이천이십육 KGM 체어맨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체어맨이라는 이름은 그동안 중후함과 품격, 그리고 VIP 세단의 상징으로 기억되어 왔는데요. 이천이십육 년 형 모델은 그 전통을 유지하면서도 완전히 새로운 감각과 기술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닌 전면적인 진화를 거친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KGM 체어맨은 첫인상에서부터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넓고 당당한 차체 비율은 여전히 유지되었지만 전체적인 디자인은 훨씬 더 세련되고 현대적으로 다듬어졌습니다. 전면부에는 케이지엠의 새로운 패밀리 룩이 적용된 대형 그릴이 자리 잡고 있으며 크롬 디테일이 과하지 않게 사용되어 고급스러움을 강조합니다. 슬림해진 엘이디 헤드램프는 날카로운 인상을 주면서도 야간 주행 시 뛰어난 시인성을 제공합니다. 주간주행 등의 디자인 역시 브랜드의 정체성을 분명하게 보여주며 멀리서도 체어맨임을 단번에 알아볼 수 있게 합니다. 측면으로 이동해보면 길게 뻗은 보닛과 안정적인 휠베이스가 전통적인 대형 세단의 비율을 잘 살리고 있습니다. 십구 인치 혹은 이십 인치로 제공되는 알로이 휠은 차량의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끌어올려주며 부드러운 캐릭터 라인은 차체를 더욱 길고 우아하게 보이게 만듭니다. 후면부에서는 수평형 엘이디 테일램프가 차체 폭을 강조하고 전체적으로 안정감 있고 중후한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불필요한 장식 없이 절제된 디자인이 오히려 체어맨의 품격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이천이십육 KGM 체어맨이 왜 플래그십 세단으로 불리는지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고급 가죽과 real wood trim, 그리고 메탈 소재가 조화롭게 사용되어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프리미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대시보드는 깔끔하고 정돈된 디자인을 유지하면서도 최신 디지털 요소를 자연스럽게 통합했습니다. 대형 디지털 계기판과 센터 디스플레이는 선명한 화질과 직관적인 유아이를 제공해 주행 중에도 편리한 조작이 가능합니다. 특히 뒷좌석 공간은 체어맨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은 물론 reclining 기능이 포함된 전동 시트와 통풍 및 마사지 기능까지 제공되어 장거리 이동에서도 최고의 안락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후석 전용 공조 시스템과 독립형 디스플레이, 고급 오디오 시스템은 VIP 고객을 위한 세심한 배려를 잘 보여줍니다. 이 차량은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니라 하나의 이동하는 라운지라고 표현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주행 성능 측면에서도 이천이십육 KGM 체어맨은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최신 powertrain이 적용되어 부드럽고 정숙한 주행 감각을 제공하며 고속도로에서는 안정적인 직진성과 여유로운 가속력을 자랑합니다. 엔진은 출력과 효율의 균형을 잘 맞춘 세팅으로 도심 주행에서는 조용하고 편안하며 필요할 때는 충분한 힘을 발휘합니다.
자동 변속기는 변속 충격을 거의 느낄 수 없을 정도로 부드럽게 작동해 고급 세단다운 주행 질감을 완성합니다. 서스펜션 역시 대형 세단에 걸맞게 노면의 충격을 효과적으로 걸러주며 고속 주행 시에도 차체의 흔들림을 최소화해줍니다. 운전자는 물론 뒷좌석 탑승자까지 모두를 만족시키는 승차감이 인상적입니다. 여기에 다양한 주행 보조 시스템과 최신 에이디에이에스 기능이 탑재되어 안전성 또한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차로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자동 비상 제동 시스템 등은 일상 주행은 물론 장거리 운전에서도 큰 도움을 줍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체어맨은 시대의 흐름을 정확히 따라가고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스마트폰과의 연동이 원활하며 음성 인식 기능을 통해 다양한 기능을 손쉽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오티에이 업데이트를 지원해 시간이 지나도 차량의 소프트웨어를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다는 점은 매우 큰 장점입니다. 이는 단순히 한 번 구매하고 끝나는 차량이 아니라 계속해서 진화하는 스마트 세단이라는 인상을 줍니다. 이천이십육 KGM 체어맨은 여전히 성공한 비즈니스맨, 기업 임원, 그리고 품격 있는 이동수단을 원하는 고객층을 주요 타깃으로 하고 있지만 동시에 젊은 감각의 디자인과 최신 기술을 통해 새로운 세대의 관심까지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전통과 혁신, 편안함과 기술, 그리고 품격과 실용성을 모두 잡으려는 케이지엠의 의지가 이 차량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았을 때 이천이십육 KGM 체어맨은 단순한 대형 세단이 아니라 한국 플래그십 세단의 자존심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과거의 명성을 이어가면서도 미래를 향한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은 이 차량이 앞으로 시장에서 어떤 반응을 얻을지 매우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은 이 새로운 체어맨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MD Autoes였습니다. 감사합니다.